이번 시간에는 휴먼서비스 사회복지 조직의 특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의 김성철 교수입니다.
여러분, 서비스란 무엇일까요? 이 서비스를 생각할 때 우리가 사회복지의 핵심을 또 하나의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름대로 서비스라고 하는 그 의미에는 많은 것들이 담겨 있지만 사회복지는 서비스다 라고 하는 말로 함축적인 말은 그 이상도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분들이 사회복지 행정을 굉장히 딱딱하고 어렵고 그 어떤 제도적인 것만 생각하는데요. 사회복지 행정은 영어로는 Social Welfare Administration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가장 중요한 단어는 에이치에스오라고 하는 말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Human Service Organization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고 그 의미 속에 과연 우리가 얼마만큼 사회복지 행정에서 휴먼 서비스를 하고 있는지 그 의미를 생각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회복지 서비스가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행정을 진행하고 있고 또 그러한 과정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우리의 의미와 우리의 삶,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비전을 다시 생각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휴먼 서비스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상품을 구매하더라도 고객들의 서비스 만족도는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그 사람들에 대한, 즉 다시 말하면 어떤 직원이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느냐에 따라 상품의 가치나 서비스의 가치가 하늘과 땅만큼 차이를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휴먼 서비스가 가진 매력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휴먼 서비스란 사회복지 서비스를 비롯해서 의료와 교육, 보육과 케어, 정신보건, 개인 및 가족 문제 상담 등의 제반 대인적 서비스들을 포괄하는 개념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휴먼 서비스라는 용법은 인간적 상호작용을 본질적으로 속성으로 하는 조직이나 또는 서비스를 통칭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또는 보건과 복지, 교육, 고용 등과 같은 현실적으로 기축된 분야들의 프로그램이나 서비스들을 묶어내기 위한 방법으로 동원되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사회복지 관련 서비스들을 확대하거나 혹은 이미 구축된 다른 분야, 다시 말하면 교육이나 보건 등 이런 서비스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한 서비스들과의 연계를 꾀하는 과정에서 복지라고 하는 이 welfare에 대한 사회적인 낙인, 사회적인 낙인을 우리는 social stigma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social stigma를 회피하기 위해서 휴먼 서비스를 아, 사용하고 또 그러한 용어를 용어로 대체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회 낙인, 다시 말하면 social stigma는 어떤 것일까요? 이거는 다른 말로 낙인 효과라고 하는 말도도 사용되고 있죠. 아시는 바대로 상대방에게 부정적으로 무시당하거나 치욕을 당한 경우에, 즉 다시 말하면 상대방에게 낙인이 찍힌 경우는 바로 부정적인 영향을 당한 당사자가 부정적으로 변해가는 현상을 일컫습니다. 또한 정치학이나 범죄학이나 사회심리학 등은 일탈 행위자, 다시 말하면 범죄자 또는 현대의 청소년 문제 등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휴먼 서비스와 유사한 맥락에서 사용되는 용어들로 대인적인 사회 서비스, 이 personal social service라고 그러죠. 이 대인적인 social service에 대해서 사회사업 서비스 또 혹은 또는 social service 이렇게 등으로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전형적으로 휴먼 서비스의 개념은 바로 이 사회복지 서비스와 밀접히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복지에서 특히 제일 좀 자주 사용하거나 또 필요하다라고 하는 용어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러한 휴먼 서비스, 약자로 에이치에스 이렇게 쓰죠. 그래서 휴먼 서비스라는 그 맥락과 그 나름대로 갖고 있는 의미, 이 부분이 사회복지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치에스, 다시 말하면 휴먼 서비스에 대한 나름대로의 정립과 또 자기 자신의 소신, 또 자기 자신의 미션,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되새겨 보시면 좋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사회복지 서비스가 이 복지에 내재된 빈곤 문제와의 결부 이미지에서 자유롭지 못한 반면에 휴먼 서비스는 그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휴먼 서비스 개념은 보편적인 서비스, 보편적인 서비스를 우리가 유니버설 서비스라고 그러죠. 유니버설 서비스라고 하는 욕구를 포괄적으로 담기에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회복지 서비스를 교육이나 또는 의료 서비스 등과 같이 특정한 대상이나 분야에 대한 전문 영역의 서비스로 간주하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 서비스라는 용어는 보편적 서비스들을 포괄적으로 지칭하는 용법으로 쓰기에 더욱 힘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편적 서비스라고 하는 것과 대치되는 것이 이제 선별적 서비스다라고 하는 것이죠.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는 유니버설 서비스와 selectivism이라고 하는, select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렇게 선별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니버설, 그다음에 select라고 두 개의 단어도 기억하시면서 이 사회복지는 보편적인 사회복지와 선별적인 사회복지 두 개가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서 자주 등장하고 인용되고 있는 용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음, 대부분의 선진 국가들에서 사회복지 서비스가 포함된 개념의 휴먼 서비스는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한 추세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는 보다 다양한 맥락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구 사회에서는 소득 재분배와 현금 이전 전략에 기초한 복지 국가적 공급 방식의 한계에 대한 안정에서부터 비롯되어 이를 통한 빈곤 탈출을 의도하는 바로 이 생산적 복지의 맥락에서 강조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고용 서비스와 교육, 재교육, 취업교육, 그리고 훈련을 강조하고 바로 장애인과 노인에 대해서는 바로 현금 이전보다는 가능한 취업 알선 등으로 접근하려는 경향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음, 휴먼 서비스가 여성의 그 사회적 노동을 뒷받침하기 위한 그 가족 케어 기능이 어, 나름대로 사회적 이전이라는 맥락에서 강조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아동보육 서비스라든지 또는 타가 서비스, 그리고 청소년 방과후 서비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양한 형태의 양로 서비스 등이 모두 이런 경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휴먼 서비스는 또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경우처럼 정신건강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노력에서 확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신체적 원인에 의한 정신병리뿐만 아니라 가정폭력, 성폭력, 청소년 비행 등에 대한 사회적 병리론 문제들에 대한 예방과 치료 서비스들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휴먼 서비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여러 부분 속에서 또 여러 분야 속에서 어, 새롭게 또 나름대로 어, 많은 다양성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이 사회라고 하는 부분이 발전되면 발전될수록 거기에는 많이 병리적인 문제도 있고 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또한 서비스들이 생기긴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바로 사회복지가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계속 발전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또 사회복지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보면 사회복지는 좀 다양성 속에서 새로운 변화가 되고 있고 특히 이 사회복지 행정이라고 하는 이런 Social Welfare Administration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맥락에서 매우 의미 있고 이런 휴먼 서비스라고 하는 측면에서의 전달 체계 속에 매우 유의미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한국 사회에서도 이천 년대를 전후한 시기에 국가적 복지 공급의 확대를 의도하면서 이와 같은 휴먼 서비스 접근에 대한 필요성이 강조되어 왔습니다. 음, 더 나아가서 이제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어, 나름대로의 재정 시 자활 서비스를 포함, 포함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노인 장기 요양이나 또 장애인 요양보장, 기타 아동 청소년 등에 대한 사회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과 같은 휴먼 서비스 접근이 활발하게 나타났습니다. 최근에는 바로 노동 이민자와 결혼 이주 여성, 그리고 탈북자 등에 대한 사회적 배제의 예방이나 또 치유 노력들을 위한 접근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바로 이런 한국 사회가 이천 년대를 전후해서 나름대로 어떤 그 국가적 복지 공급의 확대가 얼마큼 의도됐는지, 그리고 또 이와 같은 휴먼 서비스 접근이 왜 필요하고 또 왜 강조되었는지를 우리가 여러 맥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에 한번 또 우리 생각할 것 중에 하나는요. 어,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어, 나름대로 거기에 병리적인 부분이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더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회가 어렵고 힘들고 또 나라, 나아가서는 많은 문제점이 있을 때 그때 사회복지는 더 해야 될 일도 많고 새로운 제도도 만들어지고 또 거기에 따른 많은 부, 부가적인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음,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노인 장기요양이나 또 장애인 요양보장이라든지 또 아동 청소년 등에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가 확대된다는 이런 부분은 뭘까요? 바로 그 부분 속에서 많은 문제점과 또 그들의 클라이언트들의 니즈가 더 다양하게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말씀 바, 말씀드린 바대로 뭐 결혼 이주 여성이라든지 특히 탈북자에 대한 이러한 부분 속에서 또 얼마만큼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이 많은지 다양한 사회복지 영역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 또 많은 부분이 펼쳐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휴먼 서비스를 생산하는 방식은 어, 다른 유형의 서비스 생산과 비교해서 현격하게 어, 차이가 나는 독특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휴먼 서비스의 그 본질적인 성격 자체가 독특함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휴먼 서비스라고 하는 이 에이치에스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서비스 제공자와 또 수요자 간의 긴밀한 대인적인 상호작용에 의해서 생산되고 또 생산되는 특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성격의 그 서비스 생산을 위해서 동원되는 조직 방식은 바로 다른 생산물의 조직 방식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비록 그 휴먼 서비스의 확대 정책이 복지 공급의 확대 목적보다는 바로 휴먼 서비스의 생산의 노동 집약적 특성에 따른 막대한 일자리 창출 효과를 우선시한다는 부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두 가지 목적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현재와 향후의 사회복지 공급에서 휴먼 서비스적 접근이 확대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휴먼 서비스에 대한 논의들에 대한 공통점 중에서 첫 번째는 휴먼 서비스는 노동 집약적이고 그리고 어, 공동 생산의 특성을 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더 나아가서 휴먼 서비스의 생산 과정은 사람들 간의 관계를 구성하고 그리고 제공자와 수요자 간의 긴밀한 대면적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휴먼 서비스 생산은 가치 지향적이다라는 것이죠. 휴먼 서비스 생산을 위해 필요한 충분한 그리고 기술적 지식이 부족하다는 한계와 함께 인간 존재의 이해와 가치성과 윤리성 개입이 불가피하다는 이유 등으로 인해서 휴먼 서비스 생산 과정은 가치와 윤리적 판단들이 개입될 수밖에 없는 독특함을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세 번째, 휴먼 서비스의 노동은 전문직에 의한 조직 과정에서 수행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휴먼 서비스 업무자들은 바로 인간에 대한 불확실한 지식체계에도 불구하고 대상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내리도록 요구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육 현장, 수술실, 정신상담, 또 아동학대 케이스 등의 사례에서도 무수히 많은 휴먼 서비스 현장의 결정들은 바로 사전에 확정된 지식체계에 의지하기 어렵다라고 봅니다. 이런 경우에 현장 조직은 대개 어, 전문직 개념의 업무자들을 선호하는데, 이들은 서비스 조직의 일원으로서뿐만 아니라 소속 전문직의 일원으로서 이중적 책임을 동시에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주요 인력으로 하는 전문직, 전문적인 조직은 바로 일반 관료적 관료제라든지 또 이런 조직 체계와는 다른 조직적 특성, 그러한 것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휴먼 서비스 생산에는 전문성과 통합성의 갈등이 내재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휴먼 서비스의 결정적인 특성은 바로 인간 문제의 개별성, individuality와 전일성입니다. Holism. 바로 이 개별성과 전일성, 이 두 가지가 중심이 돼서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휴먼 서비스의 특성들이 종종 서비스 조직화의 과정에서는 바로 표준화와 세분화를 앞세운 조직성 논리와 충돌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세분화된 서비스는 비록 세분화된 목표에서는 바로 효과성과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지만, 개별화되고 또 진일적인 관점에서 통합적인 인간 문제의 해결은 오히려 더 요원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휴먼 서비스의 조직 과정에서는 끊임없이 전문성을 내세운 스페셜리스트의 관점과 통합성을 내세운 generalist의 관점이 충돌되어 이슈화 되었습니다. 휴먼 서비스 생산의 성과는 무형이고 장기적으로 드러나는 경향이 많습니다. 휴먼 서비스는 상품 생산과는 달리 서비스 대상자의 내면적 변화를 수반하는 무형적인 것이어서 객관적인 식별과 측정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서비스로 인한 궁극적인 성과는 장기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대부분이어서 서비스 제공과 성과, 다시 말하면 outcome, 이 outcome의 발생의 시차 간격이 깁니다. 이로 인해서 외부 평가자와 재정과 공급자로부터 요구되는 성과 책임성의 제시 압박에 대해 취약함을 드러내기 쉽습니다. 여섯 번째, 서비스 생산을 둘러싼 조직적 환경의 복잡함과 책임성 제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휴먼 서비스의 수요자는 수급자와 수혜자의 개념으로 분리되어 존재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수요자에게 서비스가 제공되었다 해도 그로 인한 효용은 수급 당사자로서의 수요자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외형, 그 부정적인 외형의 감소 등을 통해 불특정 다수의 수요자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다원화된 수요자 개념은 하나의 서비스에도 다수의 이해 당사자가 성립됨을 이 의미하는데, 각각의 이해 집단들은 각기 독특한 관심, 목표, 책임성에 대한 기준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휴먼 서비스 생산에 따른 책임성 제시의 요구는 한층 더 복잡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비스를 파는 사람이죠. 사회복지가 무엇입니까? 한다면 우리는 서비스를 만들고 서비스를 전달하고 서비스를 통하여 클라이언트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러한 사람을 사회복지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휴먼 서비스는 매우 의미 있고 특별히 사회복지 행정을 Human Service Organization이라고 하는 에이치에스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그러한 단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좀 더 이러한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의미를 파악하고 사회복지 행정의 키포인트는 바로 에이치에스오, 휴먼 서비스다 라고 하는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서비스를 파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Human Service Organization을 조금 더 구체적이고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한다면 어, 첫째는 외부 환경에 의존적이다 라고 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서비스 생산에 필요한 자원들의 대부분을 조직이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자원을 통제하는 외부 환경에 대해서 의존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사회복지가 모든 것은 다 아니지만 상당한 부분이 외부 환경에 의존하는 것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 자원도 그렇고 특별히 인적 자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그들에게 서비스를 줄 수 있는 자원들은 외부 환경에 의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더 나아가 또 두 번째 human service organization에 대해서 기억할 것은 환경, 이 environment는 역동적이다. 이 environment는 뭔가 다이나믹하고 어떤 정적인 것이 아니라 역동적인 부분이 가장 많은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로서의 클라이언트 집단의 성격과 구성이 변하고 또 자원 제공자들의 성격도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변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changing이라고 그러죠. 다시 말하면 조금 이해하기 쉽게 change가 아니라 changing, ing로 끝난다는 것이죠. 변화는 정적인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역동적이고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사회적 가치와 문화도 그렇고 기술의 수준에 대한 것도 변화되는, changing되는 것에 따라서 조직이 다루는 문제와 그 서비스의 대응 양식들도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론은 환경은 변하고 있고 소비자들도 변하고 있고 특별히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도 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대립적인 가치들의 이 가치들이 상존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클라이언트에게 제공되는 서비스가 클라이언트들에게는 아, 만족되는 만족되는 것만 그 고려해서는 부족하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공공의 이해와 관심이 얼마나 부합되는가를 동시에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치에 대한 해결이 곧 정답이 이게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가치들이 조정과 그리고 이러한 것들의 나름대로 조직적 과정에 부정적 요소로 작용하지 않도록 이것을 관리하는 것이 바로 사회복지 행정관리자의 과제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한다면 외부 환경에 의존적이고 더 나아가서는 환경은 역동적, 다이나믹하다. 그리고 의견이라고 하는 것과 가치라고 하는 것이 항상 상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한 주제만 너무나 강조하고 거기에만 너무 몰입하고 거기에만 너무 우리가 길들여지거나 진행된다면 또 다른 한쪽 부분에서는 그의 상반적인 하나의 역효과와 또 그 반대의 의견들이 또 나타나서 또 우리의 클라이언트들의 어떤 삶에 위해가 될 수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대립적 가치들의 상존, 이 부분들은 조금 더 우리가 의미 있게 생각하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를 조금 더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Human Service Organization, 에이치에스오 이 세 글자를 꼭 잊지 마시고 휴먼 서비스에 대한 새로운 그러한 패러다임을 함께 준비하고 함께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Human Service Organizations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도 보면 Human Service Organization and Management Leadership Governance라고 하는 맥락을 보면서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Human Service Organization이 어떤 것인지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 함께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질문과 토론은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